드라마서 케미 좋아 제발 사귀어주세요. 팬들 반응 폭발한 커플 3. 극중 보여준 케미스트리에 팬들이 교제를 허락할 정도로 환호하는 커플이 있다. 입력 2023.09.17 14시 44분. 인사이트 이원선 기자. 비주얼부터 피지컬까지 합이 좋아 팬들의 환호를 부르는 작품 속 커플들이 있다. 최근 방영 중인 혹은 방영 예정인 작품 속 배우들로 모아봤다. 가장 먼저 팬들의 뜨거운 반응을 얻고 있는 커플은 디즈니플러스 Korea 무빙의 조인성과 한효주다. 무빙은 초능력을 숨긴 채 현재를 살아가는 아이들과 아픈 비밀을 감춘 채 과거를 살아온 부모들의 이야기를 그린 휴먼 액션 시리즈다. 극중 조인성은 하늘을 나는 비행 능력을 갖춘 김두식 역을 연기, 한효주와 부부 호흡을 맞췄다. 비주얼부터 케미스트리가 폭발한 두 사람의 부부 호흡은 극찬을 불러 모았고 일각에서 제발 사귀어주세요 라는 반응을 양상하고 있다. JTBC 이 연애는 불가항력에 함께 나오는 조보아와 로운의 합도 극찬을 받고 있다. 이 연애는 불가항력은 300여 년 전 철저히 봉인되었던 금서를 얻게 된 말단 공무원 이홍조, 조보아분과 그 금서의 희생양이 된 변호사 장신유, 로운분의 불가항력적 로맨스를 다룬 드라마다. 조보아와 로운은 설렘 가득한 로맨스 케미를 형성하고 있다. 두 사람 역시 비주얼부터 피지컬까지 완벽하게 어울린다는 평을 얻고 있다. 그런가 하면 아직 첫 방송 전인데도 팬들의 덕질을 부르는 커플이 있다. 바로 오는 10월 11일 방송되는 MBC 새 드라마 오늘도 사랑스럽게 출연하는 차은우와 박규영이 그 주인공이다. 최근 공개된 예고편에는 얼굴 천재라는 별명을 가진 차은우와 그 옆에서 박규영이 비주얼 케미스트리를 폭발시킨 모습이 담겼다. 이는 벌써부터 뜨거운 반응을 양상하고 있다. 드라마서 케미 좋아 제발 사귀어주세요. 팬들 반응 폭발한 커플 3. 극중 보여준 케미스트리에 팬들이 교제를 허락할 정도로 환호하는 커플이 있다. 입력 2023.09.17 14시 44분. 인사이트 이원선 기자. 비주얼부터 피지컬까지 합이 좋아 팬들의 환호를 부르는 작품 속 커플들이 있다. 최근 방영 중인 혹은 방영 예정인 작품 속 배우들로 모아봤다. 가장 먼저 팬들의 뜨거운 반응을 얻고 있는 커플은 디즈니플러스 Korea 무빙의 조인성과 한효주다. 무빙은 초능력을 숨긴 채 현재를 살아가는 아이들과 아픈 비밀을 감춘 채 과거를 살아온 부모들의 이야기를 그린 휴먼 액션 시리즈다. 극중 조인성은 하늘을 나는 비행 능력을 갖춘 김두식 역을 연기, 한효주와 부부 호흡을 맞췄다. 비주얼부터 케미스트리가 폭발한 두 사람의 부부 호흡은 극찬을 불러 모았고 일각에서 제발 사귀어주세요 라는 반응을 양상하고 있다. JTBC 이 연애는 불가항력에 함께 나오는 조보아와 로운의 합도 극찬을 받고 있다.
이 연애는 불가항력은 300여 년 전 철저히 봉인되었던 금서를 얻게 된 말단 공무원 이홍조, 조보아분와 그 금서의 희생양이 된 변호사 장신유, 로운분의 불가항력적 로맨스를 다룬 드라마다. 조보아와 로운은 설렘 가득한 로맨스 케미를 형성하고 있다. 두 사람 역시 비주얼부터 피지컬까지 완벽하게 어울린다는 평을 얻고 있다. 그런가 하면 아직 첫 방송 전인데도 팬들의 덕질을 부르는 커플이 있다. 바로 오는 10월 11일 방송되는 MBC 새 드라마 오늘도 사랑스럽게 출연하는 차은우와 박규영이 그 주인공이다. 최근 공개된 예고편에는 얼굴 천재라는 별명을 가진 차은우와 그 옆에서 박규영이 비주얼 케미스트리를 폭발시킨 모습이 담겼다. 이는 벌써부터 뜨거운 반응을 양상하고 있다.